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진주햄에서 나온 치즈 소시지라는 제품인데요. 스낵박스, 뭐 치즈, 뭐 소시지 스틱라고 되어 있고, 뭐 아이 캐릭터 그려 있고요. 28g짜리 10개 들어있고 280g에 줄넘기 42분짜리 되겠습니다. 자, 대형마트에서 한 3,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. 연육 54.6%, 그러니까 뭐 그렇게 고급은 아닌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뭐 치즈 들어갔다고 다 고급은 아니더라고요. 진주햄에서 제조 판매하는 제품이고, 이거 뭐야? 뭐 콩기름 잉크로? <laughs> 이거 왜 넣어? 자, 하여튼 그렇게 돼 있고, 당류는 얼마 없고요. 나트륨은 좀 들어있는데 곱하기 하니까 나트륨 하루 권장량 다 정도 더 들어가는 정도 된다고 돼 있네요. 하루 권장량. 자, 이렇게 돼서, 자, 천하장사 그거 좀 사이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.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천하장사보다는 좀 크게 생겼죠. 자, 길이는 한 14.5cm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가운데 이렇게 뜯어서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나오는데 어떤 고급 맛일까요? 그냥 뭐 천하장사 느낌? 이고요. 뭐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고, 보시다시피 뭐 치즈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전체적으로 그냥 치즈를 갈아서 같이 섞어서 만든 듯한데, 그냥 뭐 고급도 아니고 저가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? 그 정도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조금 더 고급인 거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냥 싼 맛이라도 그냥 군것질 먹어도 상관없다 분들이 있으면 적어도 좋을 것 같지만, 좀 고급인 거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다는 거, 그거 좀 감안하셔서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